갈대밭이 보이는 언덕 통나무집 창가에 길 떠난 소녀같이 하얗게 밤을 새우네. 김이 나는 차 한 잔을 마주하고 앉으면 그 사람 목소린가 숨어우는 바람 소리. 둘이서 걷던 갈대밭길에 달은 지고 있는데 있는다.
최상기 기자님 모셨습니다. 메트로신문 이도식 본부장 모셨습니다. 네. 사신문 조영철 대표님 모셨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어디세요? 방 오신 분은? 방 오십니다. 예. 백종현 사무국 신상훈 국장님 모셨습니다. 동래구 서지영 의원님 박예국 국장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서지영 의원님 국장을 내가 보내봤습니다. 예, 연제구 임희정 국회의원 사무국장 서영찬 모두 구청에도 왔습니다. 자, 이거 공기청 오래 하셨습니다. 동래구 허강현 녹지공과장님 모셨습니다.
다 앞두고 있습니다. 저 고참입니다. 사하구 고경철 과장님. 아, 예. 금정구 이종화 과장님. 북구청 박정태 과장님. 예. 연제구 윤희근 과장님. 진구의 이호영 과장님. 예. 양산시도 안 오셨지? 오셨습니까? 양산시. 예, 예. 그렇죠. 예. 양산도 오시긴 했는데, 또 나중에 오시, 예. 아, 양산이에요. 아, 예. 아, 맞다. 어. 북구 그 박수원 의원님, 그 우성필 보좌관님 오셨습니다. 예, 예. 그리고 자, 범어사에 그 우리 방장 스님이 하고 주지들이 너무 바빠서 우리 도감 무원 스님 오셨습니다. 그다음에 아까 우리 그 임흥수 상임 고문님 오시고, 예. 그 강도영 우리 자유시민연합 청록산악회 회장님입니다. 예. 임상기 상무클럽 회장님 오셨습니다. 오늘 제가 전부 다 하시고 가야 됩니다. 진짜 기부했습니다, 벌써. 예. 서재덕 문화영상지원단장님 오셨습니다. 저 계시네. 이분은 저 사무실의 최고 젊은 분입니다. 원래 연세가 87세. 최고 젊습니다. 아직까지도 저 기계 들고 다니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문종기 푸른꽃누리 대표님 오셨습니다. 예. 이분은 이광성 동서대 교수인데 지금 이산문학협회 회장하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같이 했습니다. 같이 했고. 박동수. 신기철 온천장 번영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예. 안구성 연예인협회 회장님 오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강영희 모델리아 회장님 오셨습니다.
조숙희 신임 PM님 오셨습니다. 네. 아직까지 또 아는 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그 금정산 공동대표 및 추진위원들 뒤에 많이 계십니다. 다 함께 박수로 인사. 추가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하고 무슨 이유로 눈물이 날까요? 아, 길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오면 쓸쓸한 갈대숲에 숨어우는 바람소리. 둘이서 걷던 갈대밭길에 달은 지고 있는데 잊는다 하고 무슨 이유로 눈물이 날까요? 아, 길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오면 쓸쓸한 갈대숲에 숨어우는 바람소리.
그토록 다짐을 하건만 사랑은 알 수 없어요. 사랑으로 눈먼 가슴은 진실 하나에 울지요. 그대 작은 가슴에 신 사랑이여, 상처를 주지 마요 영원히. 끝도 시작도 없이 아득한 사랑은 미로예요. 흐르는 눈물은 없어도 가슴은 젖어버리고 두려움에 떨리는 것은 사랑의 기쁨인가요? 그대 작은 가슴에 심어준 사랑이여, 상처를 주지 마요 영원히. 끝도 시작도 없이 아득한 사랑은 미로예요. 때로는 쓰라린 이별도.